하나, 둘, 셋, 넷, 인싸가족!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!
뭐, 뭐야? 범인이야?
이 비밀 노트를 달라고 하는 것 같아. 자, 잠깐. 근데 너 누구야?
봉두야!
어, 맑음아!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고, 맑음아!
응, 그, 그게 사, 사실...
어! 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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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비밀노트!
어, 어, 도망간다, 도망간다!
빨리 잡으러 가자!
저 사람 범인 맞는 것 같아. 빨리 잡자.
아, 빨리 가자!
봉두야, 사실대로 말할게.
응, 사실대로 말해. 너 여기 어떻게 온 거야?
난 그냥 널 만나려고 너희 집 앞에서 기다리다가 널 쫓아온 거야.
뭐? 왜 날 만나려고 한 거야?
사과하려고.
그렇게 도망가 놓고 사과를 한다고?
비밀노트 몰래 본 거 사과할게. 그냥 비밀노트가 너무 궁금해서 그래서 몰래 보게 된 거야.
뭐?
그냥 나는 너가 부러웠어. 항상 바보 만들기 문제를 잘 내고 잘 맞추는 모습이. 나도 너처럼 잘하고 싶어서 그냥 비밀노트를 보게 된 거야.
그런데 왜 도망을 간 거야? 사실대로 얘기했으면 됐잖아.
그냥 너무 당황했어. 친구인 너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서 그랬어.
정말이야?
응.
그럼 방금 그 범인은 처음 보는 사람이야?
응, 당연하지. 그 사람이 범인인 거지?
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.
봉두야, 다시 사과할게. 정말 미안해.
아니야, 널 믿어볼게. 어? 근데 잠깐만, 봉자 누나랑 다 어디 갔지? 아, 아까 범인을 잡으러 간 것 같아. 어, 이쪽이야, 이쪽. 이쪽으로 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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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두야.
어, 가자.
거기서! 거기 있으라고! 야, 너 거기서!
봉자 누나가 쓰라면서!
너!
같이 가!
아, 어디지? 이쪽인가?
이쪽이 맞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.
저 따라갈게요.
그래! 잠깐만. 잡았다, 범인!
어, 누나 괜찮아요? 감히 우리 봉자 누나를 아프게 해? 야!
아파.
날 이길 수 있으면 이겨봐!
우와, 역시 초롱이 힘은 대단하다. 야, 범인, 너 정체가 뭐야? 정체가 뭐냐고!
말할 수 없다.
참네, 범인이니까 찔려서 그렇지? 어?
빨리 너 정체를 밝혀!
내 정체를 밝힐 수 없다.
어, 답답해 정말.
야, 범인, 너 비밀 노트는 왜 원하는 거고 바보 만들기 책은 왜 훔쳐간 거냐고!
말할 수 없다니까!
근데 도대체 목소리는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?
그러게요, 신기하네요.
너 나 알잖아, 그치? 대답해!
난 널 처음 본다.
뭐? 무슨 소리야? 너가 나한테 바보 만들기 문제를 알려줬잖아.
그런 적 없다.
아유, 답답해! 답답하니까 배고파.
초롱아, 이 상황에서 배고픈 건 아니지 않아? 아, 또 배에서 소리가 나는구나.
내 배는 거짓말하지 않아.
어? 뭐야? 범인 잡았네?
헐.
어, 이, 이봉두 왔어? 아, 근데 자기 정체를 밝히지 않아. 말도 제대로 안 하고 이상해.
뭐? 어이 범인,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어. 넌 여기서 도망가지 못해. 어서 너가 누군지 얘기해. 그 비밀 노트를 가져가서 날 이기고 싶은 거지? 어?
그렇다. 이 비밀노트에 너의 새로운 바보 만들기 문제가 있는 걸 안다. 이게 있으면 널 이길 수 있다.
저기, 미안하지만 그 노트는 더 이상 비밀 노트가 아니야.
뭐?
이미 그 노트는 내 머릿속에 있고, 이 노트 그냥 평범한 노트 같지? 아니, 이게 바로 진짜 비밀 노트다!
어?
이 노트에는 너가 갖고 있는 그 노트보다 훨씬 많은 문제들이 있지. 엄청난 연구 끝에 만든 새로운 문제들.
봉두 인정, 아니 킹정.
그치, 이봉두가 그냥 비밀 노트를 줄 리가 없지. 뭔가 있었군. 아, 그래도 나한텐 알려주지.
헐.
어때? 너 어차피 그 노트를 가져가봤자 날 못 이겨. 어서 정체를 밝혀!
이럴 수가. 진짜 비밀노트가 저거라고? 모든 계획이 다 물거품됐군. 그래, 정체를 밝히겠다.
밝혀 어서!
난 범인이 아니다.
뭐?
뭐? 뭐야 갑자기? 그럼 누가 범인인데?
범인은 바로 바로!
어? 나?
그래, 보스.
뭐야? 너가 보스? 맑음아, 너 진짜 범인 아니라고 했잖아!
진짜 너가 범인이야, 맑음아?
저 자식이 감히 날 배신해?
어? 뭐, 뭐, 배신? 맑음아, 왜 그래?
뭐가?
뭐야?
뭐야?
내가 범인인 것 같아? 진짜 비밀 노트가 있는지 몰랐네. 계획이 다 틀어졌어.
어? 너, 너 그 옷을 왜 입어? 너 진짜 범인이야?
보면 몰라?
아, 저 선글라스 끼면 음성 변조가 되나봐요.
빙고!
너 눈치가 빠르다.
헐.
그래, 내가 범인이다.
너 범인이었으면서 왜 아닌 척했어? 어?
말했잖아. 계획이 다 틀어졌다고. 진짜 비밀 노트가 있을 줄이야.
뭐?
원래 네 계획은 내 부하들을 시켜서 너의 비밀 노트를 내 손 아래 얹고.
맑음이로 너에게 접근한 뒤에 방심하게 해서 대결할 생각이었는데 전부 물거품이 돼버렸네.
뭐? 너 그럼 일부러 나한테 접근한 거였어?
물론이지. 저 양대장한테 바보 만들기 문제로 돈을 뺏긴 날.
어? 나? 그때부터 나한테 일부러 접근한 거야?
당연하지. 난 이미 양대장한테 돈을 뺏길 생각이었어.
뭐?
싫어. 나 돈 이제 없어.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난 이미 너가 오는지 확인하고 양대장과 까불이한테 돈을 뺏겼었지. 그렇게 하면 너가 와서 날 도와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.
뭐?
말도 안 돼.
소름.
그럼 초롱이 형한테 바보 만들기 문제를 알려준 것도 너야?
당연한 거 아니야?
뭐야, 맑음이 너가 나한테 알려준 거였어?
그래, 내가 너희들이 말하던 그 범인이니까. 아, 아, 아. 그리고 이 터프랑 마술이는 너무 미워하지 말아줘. 다 내가 시킨 거니까. <laughs>
아, 아 그럼 내가 마술이한테 체면을 다시 걸 때 시기가 사라졌던 건
당연히 나지.
이럴 수가. 저, 저 전혀 몰랐어. 너가 바보 만들기 책을 훔친 거야? 어?
훔쳤으니까 내가 보스가 됐지. 초롱이, 이터프, 마술이 다 그 책을 보고 문제들을 알려준 거야.
뭐?
우리가 알던 맑음이가 아니야.
네, 진짜 범인이에요.
어.
아, 근데 다 꼬였어. 너희 집에서 그 가짜 비밀 노트를 볼 때부터 말이야.
그럴 줄 알았어. 호기심에 본 게 아니라 그냥 너가 범인이어서 본 거구나. 그 바보 만들기 책을 훔치고 내 비밀 노트를 가져가서 나랑 대결을 하려는 이유가 뭐야? 어?
이유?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가 있지.
그 이유가 뭔데?
자세히 알려줄 순 없어. 하지만 힌트는 알려주지.
힌트?
복수.
복수?
그래, 너한테 복수하기 위해.
나한테 복수를 왜 해? 내가 너한테, 내가 너한테 뭘 했는데?
좋아, 그럼 곧 다시 보자.
뭐?
자, 이건 잘 쓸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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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도대체 무슨 일이야? 진짜 맑음이가 범인이라니! 그리고 복수? 아, 내 진짜 비밀 노트는 어떡해? 안 돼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